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하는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저의 피부는 민감성 그리고 트러블 피부입니다. 여기 홍조도 옛날에 되게 많았었고 요즘도 얼굴에 열이 막 올라요. 화장 오래 하고 이러면. 그래서 피부 진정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인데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맞는 방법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는 세수를 하고 왔고요. 코스알엑스 수분 패드로 피부결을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패드로 이렇게 생긴 건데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저는 지금 한 네다섯 통? 한 5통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2차 클렌징 효과도 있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입술 부분이 진짜 예민해가지고 잘 화끈거리고 엄청 간지럽고 그랬는데 요즘은 진짜 괜찮아졌거든요. 립스틱을 많이 바르고 최근에는 틴트도 바르고 있는데 괜찮아요. 잠잘 때나 화장하기 전에 꼭 이걸 바르거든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베리인데 이거는 이렇게 약간 되게 푸딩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향도 엄청 좋은데 이거랑 제가 옛날에 소개했던 김정문 알로에 큐어 플러스 크림 그거랑 번갈아서 발라주면 옛날에 자주 화끈거리고 그랬던 게 굉장히 많이 사라졌어요. 일단 스킨케어 할 때는 요거를 꼭 발라줍니다. 토너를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는 타임트리의 폭포 토너입니다. 이거는 타임트리에서 보내주셨어요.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냥 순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쓰는 편이긴 한데 막 이것저것 찾아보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뭐지? 성분에 꽃소 같은 것도 막 들어있고 진짜 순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살짝 쿨링감도 느껴지고 자극적인 거 하나 없이 정말 순하게 느껴지고 원래 토너를 솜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잖아요. 그 용도로 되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수분 패드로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5장이 겹쳐져 있는 솜이 있거든요. 오겹솜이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다 해서 다 적셔줘요. 하나씩 떼서 얼굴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팩처럼 많이 쓰잖아요. 한 3분에서 5분 정도 있어주면은 정말 피부 진정이 확 돼요. 진짜. 웃으면 안 되는데. 사실 이 팩에 쓰는 토너 같은 경우는 본인한테 맞는 순한 제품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보내주신 폭포 토너가 되게 순하고 잘 맞아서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2주 동안 진짜 매일매일 사용을 했는데 자극적인 거 없이 정말 잘 맞았어요. 저한테는. 본인한테 맞는 그런 순한 성분의 제품을 찾으셔서 이렇게 팩을 올려놓으시면 진짜 홍조라든지 그런 열감, 열기운 그런 것들이 착 가라앉아요. 저는 그랬어요. 화장하고 나면 진짜 화끈거리고 피부가 힘들어하는데 진정이 착 됩니다. 그리고 이걸 했을 때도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토너를 한두 번? 두세 번? 제 피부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은 좀 가볍고 무겁지 않고 투명한 제품들? 네. 그래서 이거를 처음 보내주신다고 했을 때 저한테 안 맞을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250ml예요. 2주 동안 썼는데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왔어요. 되게 많이 썼는데도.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 이거는 트러블에 되게 좋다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제 기대만큼의 효과는 없었어요. 그렇게 막 트러블이 막 엄청 들어가고 막 그런 효과는 없었는데 그냥 쏘쏘? 정말 순한 제품이라는 거는 느껴졌어요. 순하고 가볍고 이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제품은 맞는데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순하고 제 루틴은 건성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토너를 한 세네 번 해주고 세럼이나 그런 거 해주고 크림을 좀 보습이 많이 되는 그런 걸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루틴은 아마 <laughs> 좀 많이 건조하실 것 같아요. 저는 크림도 진짜 가벼운 걸로 쓰거든요. 이거는 얼라이브랩의 멀티 아이스크림인데 한 반? 3분의 2 정도 쓴 것 같은데 이게 두 통째거든요. 근데 정말 가볍고 좋아요. 저는 한 이만큼 발라요. 좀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은데 이렇게 얼굴 면적이 넓어서 괜찮아요. 저는 그래서 토너 팩하고 저 앰플하고 이거 크림까지 하면 전혀 건조하지 않고 피부 진정도 싹 되고 진짜 좋아요. 저한테 딱 맞는 스킨케어입니다. 순한 제품들로 가볍게 좀 단계는 최소화해서 이렇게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저의 스킨케어 루틴 그리고 제품 추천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가 막 그렇게 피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제가 막 이런데 많이 아는 것도 없어서 좀 이런 영상을 찍는 게 맞는가 싶기도 한데 그래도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설명이나 그런 게 부족한 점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